자, 오늘은 지질시대의 환경과 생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게 화석이 나오죠. 지질시대에 살았던 생물의 유해나 흔적이 지층 속에 보존되어 있는 것. 이것을 우리는 화석이라 불러줍니다. 여기서 많이 헷갈리는 것이 있는데 그냥 오래됐다고 화석이 아니에요. 지나가는 돌도 오래됐어요. 그 화석이야? 아니거든. 유해나 생물의 유해나 흔적이 없잖아. 그 다음 미라는 화석일까? 미라도 화석이 아닙니다. 지층 안에 끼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지층 속에 있는 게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그것도 화석이 될 수 없어요. 자, 일단 화석은 <clears throat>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매몰돼야 돼. 묻혀야 돼. 생물들의 유해나 흔적이. 그 다음에 퇴적. 그 위에 퇴적층이 쌓이고 그게 퇴적암이 되고, 그 다음에 화석화 작용이라는 걸 받아요. 얘들이 녹아서 나가고 그 안에 먼지나 석회물질 같은 게 끼어서 굳어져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것이 다시 지표에 노출이 되면 우리가 그걸 발견해서 화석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렇게 화석이 만들어지려면 어떠한 조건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딱딱한 부위가 있어야 돼요. 퇴적물이 쌓일 때 다 뭉개지거든. 두 번째, 빨리 묻혀야 돼요. 늦게 묻히면 산소랑 반응해갖고 썩어 없어져요. 혹은 딱딱한 부위도 약해져 버려요. 그 다음에 화석화 작용을 받아야 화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녹아서 나가고 다시 굳을 수 있는 물질이 들어와서 꽉 채워져야 된다는 거야. 녹아 나가게 되면은 퇴적 그 층 안에 생물의 유해나 흔적이 녹아버리게 되면 거기 빈 공간이 만들어지겠지. 그 빈 공간이 알겠어. 민균이 오케이. 이 빈 공간이 에 이제 광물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원래 있던 성분이라든지 뭐 이런 게 치환되면서 단단해집니다. 그걸 화석화 작용이라고 불러주고, 퇴적암이 생성된 후에 심한 지각 변동이나 지각 변동과 변성작용을 받지 않아야 돼요. 지각 변동과 변성작용을 받아버리게 되면 다 녹아서 없어져요. 화석 이용 어디다 쓰냐? 지층 대비 및 지질시대를 구분할 때, 지층을 대비하고 지질시대를 구분할 때, 고기후 및 과거의 수력 분포를 추정할 때, 그리고 생물 진화의 증거다. 그 다음에 에너지 자원의 탐사에 사용이 됩니다.
표준화석과 시상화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석의 종류인데요. 표준화석은 어떤 애들이냐면은 어떤 시대를 구분시켜 줄 수 있는 화석이 됩니다. 그래서 생존 기간이 짧고 개체수가 많으며 이제 분포 면적이 넓어요. 지금까지 안 살아 있어요. 예를 들어 한 시대를 풍미했던 애들인 거지. 누구처럼? 뭐 어떤 공룡 같은 애들처럼. 한 시대 전체를 다 지구를 지배를 했으나 지금은 생존 기간이 짧다. 지금은 다 멸종했다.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대표 주자들을 좀 알아놔 주셔야 돼요. 고생대 땐 삼엽충과 방추충, 중생대에는 암모나이트와 공룡, 그 다음에 신생대 땐 화폐석과 매무트 이런 형태들. 그 다음 시상화석입니다. 시상화석은 환경을 알려주는 화석이에요. 생성 당시의 환경을. 얘는요, <clears throat> 특정 환경에서만 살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그 환경에서 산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생존 기간이 됐다. 길고요. 분포 면적은 좁은데 특정 환경에서만 사니까 환경 변화에 좀 민감하다. 그래서 이 산호는 발견되었다. 산호 화석이 발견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따뜻하고 얕은 바다다. 고사리가 발견되었다. 온난하고 습한 육지 환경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뭐 조개 발견되었다. 그러면 얘도 바다다. 이렇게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은요, 표준화석 같은 경우에는 생존 기간은 짧은데요, 분포 면적이 굉장히 넓게 나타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시상화석 같은 경우에는 생존 그 분포 면적은 좁으나 생존 기간이 굉장히 길게 나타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종류 두 가지 잘 파악해 주시고, 고기후 연구라는 게 있어요. 고기후, 옛날 기후를 연구한다라는 느낌인데요. 옛날 기후를 연구한다는 느낌인데 <clears throat> 어떤 방법이 있냐면은 이런 방법이 있어요. 화석을 연구하면 되고요. 근데 화석 연구할 때 기후를 이제 살펴보는 거니까 어떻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어떤 화석을 써야 되냐면 시상화석을 써야 되죠. 시상화석. 환경을 알려줄 수 있으니까. 환경을 알아야 이제 그 옛날 날씨들을 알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나무 나이테 조사. 나무 나이테 조사는 좀 한계가 있어요. 지금까지 살았는 <clears throat> 애들이 나무 중에 제일 오래 살았는 애들이 한 5,000년 정도 살았거든. 그러니까 거의 한 5,000년, 6,000년 정도까지만 알 수 있어요. 나무 나이테를 조사. 어떤 식으로 알 수 있냐면 나이테 간격. 이 나이테는 뭐냐면 여름에는 생장을 많이 하고 겨울에는 생장을 적게 하죠.
<clears throat> 생장을 적게 하죠. 그러면 겨울에는 또 농도가 진하게 있단 말이야. 안 얼어 죽으려고. 그러니까 선이 진하게 남아요. 그러니까 그 진한 선은 겨울이 되는 거고 진한 선과 진한 사이의 간격은 여름이 되는 건데, 그러면 선 한 개당 계절 한 번이라고 이제 생각하면 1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근데 그 간격이 넓으면 넓을수록 어떻게 되겠어요? 그 해에는 강수량이 많았고 그 다음에 따뜻했다. 그래서 많이 자랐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기온과 강수량을 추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수천 년 정도까지밖에 모른다는 거. 그 다음에 꽃가루 화석 연구. 꽃가루 화석을 분석해서 이게 어떤 뭐야 그 겉씨식물인지 속씨식물인지, 겉씨식물 중에서 따뜻한 데 사는 애들인지 습한 데 사는 애들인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구분하여서 옛날 날씨를 추정해 줄 수 있는 거죠. 그다음에 석순, 방사성 탄소를 이용하여 가지고 생성 시대를 추정해 주는 건데요. 석순이 뭐예요? 석순이 그 석회 동굴에서요. 석회 동굴에서 아래쪽에서 땅이 올라올 때 이렇게 뾰족하게 만들어지는 돌을 석순이라고 하거든. 근데 이 석순이 뭐냐면 탄산칼슘이에요. 탄산칼슘. 뭐가 들어가 있어요? 탄소가 들어가 있죠. 탄소에 방사성 탄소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있냐면 탄소가 원자번호 6번이고 이제 질량수는 보통은 12인데 14인 애들이 있어요. 가끔 가다가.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이제 중성자가 8개 있고 양성자가 6개 있는 느낌인데 얘가 시간이 지나면 질소로 바뀝니다. 질소로 바뀌어요. 시간이 지나가 버리면은 이렇게 돼버려요. 안정화되기 위해서. 그러면 이제 얘로 넘어갈 때 그 반감기가 있겠죠. 그 반감기를 이용하여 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그걸 보는 건데 그 시기를 추정해 줄 수 있는 거죠. 얼마나 됐는지. 그래서 방사성 탄소로는 생성 시기를 추정하고, 근데 여기 보시면 탄산칼슘에서 산소가 3개나 들어가 있죠. 한 화학식에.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 있는 산소 중에서 이제 18의 비율을 보는 거예요. 질량수가. 산소는 원자 번호가 8번이고 이제 질량수가 보통은 16인 애들이 많아요. 보통은 16인 애들이 많은데 18인 애들이 있어. 18인 애들. 무겁겠지. 그지? 그래서 비율을 이렇게 봐요. 이렇게. 이건 좀 잘 들어주세요. 16분의 18의 비율이 어떻게 됐느냐. 그러면 이게 원래는 이제 전부 다 바다에 있단 말이야. 바다에 H2O 형태로 있는데 여기에서 18인 애들도 있고 H2O인데 물이 여기서 16인 애들도 있어요. 그러면 더우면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안 더우면 16인 애들이 증발이 잘 돼요. 가벼우니까. 근데 굉장히 더우면 18인 애들도 증발이 잘 되겠죠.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위로 올라가서 비가 되어서 18이 내립니다. 그래야 육지에 18인 원소들이 들어올 수 있어요. 산소 원소가. 그러면 육지 부근에서 무언가가 만들어질 수 있겠죠. 육지에서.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육지에서 무언가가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럼 육지에서 산소의 동위원소 중 18인, 질량수가 18인 애가 많이 발견된다는 것은 더웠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지? 바닷속에 있는 18이 올라와가지고 비가 되어 내리려면은 올라가야 되잖아. 증발이 돼야 된다고. 그럼 더웠다는 거예요. 더워야 이래 돼요. 18 비율이 많으면 많을수록 육지에서 발견되는 애들의 18의 비율이 많을수록 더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산소의 동위원소 비를 이용해서 기온을 추정한다고 그죠. 기온이 18이 많으면 더웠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데 해양생물에서 발견되는 화석 있잖아. 해양생물 화석. 응? 조개 화석 이런 애들. 조개가 좀 이렇게 생기면 안 되지. 뭐 조개 화석 이런 애들. 이 조개 껍데기도 탄산칼슘이거든. 근데 여기에 발견되는 산소가 18이 많다? 이렇게 되면 무슨 말일까? 이거는 여기에 18이 많으면 추웠다는 거예요. 조개는 어디 살아? 바다에 살잖아. 바다에 사는데 그 18을 바다에 있는 18을 갖다 써야 될 거 아니야. 근데 18이 더워가지고 위로 다 넘어가 버리면, 다 증발돼 버리면 18이 없으니까 이걸 많이 못 갖다 쓴다고. 근데 해양생물의 18의 비율이 많다라는 것은 아, 바닷물 속에 그 18을 가지고 있는 질량수가 18인 산소가 많이 있었다라는 것이고 그걸 갖다 써가지고 껍데기를 많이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그럼 증발이 잘 안 일어났다. 왜? 안 더우니까, 추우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해양생물에서 발견되는 18은 추위를 의미해요. 많이 발견되면 춥다. 근데 육지 어느 부분에서 발견되는 어느 부분이든 육지 부분에서 발견되는 18이 많았다라는 것은 더웠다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요거 잘 구분해서 기억해 놔주세요. 자, 그 다음 빙하 코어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빙하 코어 분석. 빙하에 포함되어 있는 공기로부터 과거 대기 성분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빙하가 얼 때 그 얼음 사이에 공기층이 끼어요. 공기가 끼어버리게 되면은 그 공기의 조성을 통해서 대기가 어떤 물질로 이루어졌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빙하에 포함된 꽃가루가 끼면 그 꽃가루를 통해서 생성 당시의 환경을 알아낼 수 있죠. 빙하 코어 잠깐 얘기를 해주면 그 쇠파이프, 속이 텅 비어 있는 쇠파이프가 있는데 <clears throat> 그거를 빙하에다 찔러 넣어버려요. 그럼 쇠파이프 안에 빈 공간에 이제 얼음이 쫙 들어오겠죠. 그걸 꺼내. 그럼 얼음 기둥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얼음 기둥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 얼음 기둥도 보면은 사실 층이 있거든. 겨울엔 많이 생기고 여름엔 적게 생기고, 겨울엔 많이 생기고 빙하가 생장이 많이 할 수 있고 많이 얼고, 여름엔 적게 얼고, 겨울엔 많이 얼고 이러다 보니까 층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있어요. 그걸 통해서. 그 다음에 그 안에 공기방울 들어가 있으면 대기 성분 알 수 있죠. 옛날에. 그 다음에 빙하 그 사이에 또 꽃가루가 이제 끼어져 있으면은 옛날 몇 년 전에, 몇백 년 전에, 몇천 년 전에 거기에 이런 꽃가루를 가지고 있는 생물들이 살고 있었다라는 걸 추정해 줄 수 있죠. 그럼 그 꽃가루를 통해서, 그 꽃가루의 종류를 통해서 아, 이때 더웠다, 추웠다, 따뜻했다, 습했다, 뭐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당연히 산소 동위원소의 비율을 통해서 기온을 측정할 수 있죠. H2O잖아, 물이잖아. 빙하 코어에는 눈이 쌓일 때 당시 꽃가루나 대기 성분이 포함될 수 있다라는 거. 그 빙하 코어도 똑같아 얘들아. 18이 많으면 어떻게 돼? 이거 육지에 있는 거잖아. 빙하 육지에 있지, 그지? 그럼 여기 18이 많으면 어떻게 된 거야? 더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유공충 화석 분포, 유공충 바다의 생물인데 유공충 껍데기, 이게 또 탄산칼슘이거든요. 그러니까 산소가 있죠. 거기에 산소의 동위원소 비율을 이용해서 해수 온도를 측정해 줄 수 있는데, 이거 많으면 뭐다? 이거 바다 생물이잖아. 바다 거. 바다에 18이 많으면 뭐다 그랬어? 이 비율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게 되는 거다? 추웠다. 기온이 낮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어쨌든 이런 연구들을 통해서 우리가 옛날 지질시대의 기후를 살펴보았더니 선, 캄브리아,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이렇게 나누어 봤더니 이런 식의 날씨 변화가 있었다. 밑에 나타나는 빨간색처럼. 그랬는데 우리 특징적으로 좀 살펴주시면 좋은 게 중생대예요. 중생대는 그냥 대체적으로 온난했어요. 대체적으로. 빙하기 이딴 거 없고 대체적으로 다 온난했어요. 이거 뒤에 넘어가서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질시대의 구분입니다. 지질시대를 우리가 어떻게 나누느냐, 어떻게 구분하느냐, 크게 두 가지를 기준으로 잡아줍니다. 생물계의 급격한 변화, 이거 뭘로 통해서 알 수 있을까? 화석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어떤 화석을 통해서 알 수 있게?
표준 화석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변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지금까지 살아있으면 안 되거든. 그 다음 대규모의 지각 변동. 이거는 뭐를 통해서 알 수 있게? 여기 나와 있네. 이거는 부정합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대규모로 뭐 위로 제일 처음에 쌓여 퇴적이 되었다가 그 다음에 융기 위로 올라와 가지고 그 다음에 침식 침강 깎이고 내려가고 그 다음에 다시 퇴적. 그래서 아래층과 위층 사이의 시간 간격이 대딱 긴 거. 이 정도면 대규모로 지각이 변동했는 거 맞죠? 부정합은 대규모의 지각 변동으로 지질시대의 구분 기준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하여 우리가 지질시대를 구분했습니다. 그래 단위를 보면 누대, 대, 기 이렇게 합니다. 누대, 대, 기. 누대가 제일 긴 거. 그 안에 대가 있고 그 다음에 기가 있어요. 보시면 크게 세 개의 누대가 있는데 현생누대, 원생누대, 시생누대 이렇게 나눠집니다. 시생누대 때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거의 뭐 산소가 없었어요. 산소가 없고요. 원핵 생물들이 주로 살았어요. 단세포 원핵 생물들이. 그러니까 간단한 애들. 근데 원생누대에 들어가게 되면 좀 다양한 애들이, 다세포 생물들도 등장하고 좀 다양한 애들이 좀 살게 되고 되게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이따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 이 누대 안에 뭐가 있다? 대가 있다. 그런데 우리가 얘기를 할 때는 사실 그냥 이거 크게 묶어서 뭐라 불러줘요? 어차피 생물체도 별로 없고 뭐 알 수 있는 정보도 별로 없기 때문에 이거 그냥 다 묶어갖고 선캄브리아 시대라고. 캄브리아보다 앞선 시대다. 예. 선캄브리아 시대라 불러요. 선캄브리아 시대. 그 다음에 뭐가 온다? 이제 누대를, 현생 누대를 세 파트로 나눠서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로 나눴습니다. 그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중에 기로 나누어 가지고 캄브리아기, 캄브리아기 이전에 전부 다 뭐다? 선 캄브리아기다. 그 다음에 쭉 다 외워주셔야 돼요. 캄브리아기, 오르도비스기, 실루리아기, 데본기, 석탄기, 페름기까지가 고생대, 트라이스기, 쥐라기, 백악기까지가 중생대, 그 다음에 팔레오기, 네오기, 제4기까지가 신생대. 이렇게 다 외워주세요. 이번 주 주말에 검사해야지. 자, 그 선캄브리아 시대랑 원생누대로 나누는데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시생누대는 산소가 거의 없어요. 이때 출현은 했어요. 원핵생물인 시아노박테리아. 얘가 왜 중요한데? 얘가 남세균인데 시아노박테리아가 얘가 뭐래요? 광합성을 해요. 광합성. 최초의 광합성 생물이 얘예요. 그럼 얘가 누대기를 죽어갖고 이제 흔적만 남아있는 화석이 있습니다. 그 화석의 이름을 남세균이 뒤져가지고 쌓여가지고 만들어진 화석이 있어요. 시체들이 쌓여서 흔적만 남아있는 화석. 그걸 stromatolite라 불러줍니다. Stromatolite.
그 다음 원생누대 가보겠습니다. 원생누대. 시아노박테리아의 광합성으로 인해서 원생누대는 산소양이 좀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다세포 생물이 출현할 수 있게 되었죠. 후기에는. 얘네들을 묶어서 우리는 에디아카라 동물군이라고 그래요. 이게 또 죽어서 흔적 화석으로 남아있거든요. 그거를 에디아카라 동물군 화석이다 불러줍니다. 근데 거의 선캄브리아 시대 때는요, 화석이 많게 적게? 화석이 거의 없어요. 왜냐면 너무 오래됐어요. 시간이 길어. 또 왜냐면 이때 생성 당시에 생물들도 생물 종도 적었을 뿐더러 단단한 부위도 없었어요. 세 번째는 지금 현재까지 지각 변동이 너무 많이 일어났어요. 이래서 남아있는 화석이 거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때 이 선캄브리아 시대 때 어떤 환경을 가졌는지, 어떤 날씨 변화가 있었는지 이런 거 거의 잘 몰라요. 정보가 없어요. 화석을 통해서 추정을 해야 되는데 뭐 그걸 추정을 할 수가 없어. 그 다음 고생대 환경과 생물. <clears throat> 고생대는 약 5.41억 년 전에서 2.52억 년 전까지를 우리가 고생대라 불러주는데, 이때 기후를 보면 대체로 온난했는데 오르도비스기 말과 석탄기 말에 빙하기가 한 번씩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수륙 분포는 고생대 때 말기에 가면은 고생대 말기에 판게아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때 고생대 전반적으로 얘기하면 해양생물들이 급격하게 증가해요. 왜냐하면 이때 그 제일 초반기에는 오존층이 아직 없었기 때문에 오존층이 없으니까 육상생물이 등장할 수가 없죠. 그래서 해양생물이 급격하게 증가해요. 그러다가 다양한 무척추동물들이 쭉 있다가 척추동물인 어류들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다리가 나와가지고 이제 뛸 수 있는 양서류가 나왔다라는 건 양서류 때부터 뭐가 출현했다라는 거야? 뭐가 오존층이 출현해가지고 육상생물이 등장했다라는 내용이에요. 이거는. 그 다음에 파충류가 출현했는 거야. 파충류는 출현했는 거지 막 이렇게 대량으로 증식했다라는 얘기를 하면 틀려요. 출현만 했는 거야. 자, 보도록 할게요. 초기 캄브리아기에는 삼엽충 완종류. 이 삼엽충 얘기가 참 많이 나와요. 삼엽충 봐봐. 대표주자 아니냐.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살았어. 터줏대감이야. 완종류들.
조개들 완족류면. 그다음 오르도비스기 가면 삼엽충 그대로 있고 완족류 그대로 있고 두족류, 필성류, 복족류, 배에 다리 달렸는 애들, 이런 애들. 그 다음에 최초의 척추, 이거 어류가 출현하는데 최초의 그 척추동물인 어류가 누구냐면 갑주어죠. 갑주어가 출현해요. 그 다음에 실루리아기 가면 필성류, 산호, 완족류, 갑주어가 번성하죠. 출현이 아니라 번성. 그 다음에 육상식물이 오존층의 영향으로 육상식물이 출현하고 데본기에 가면은 어류의 시대라고 할 만큼 어류들이 크게 번성하게 됩니다. 양서류가 출현했죠. 그 다음에 석탄기와 페름기, 유공충, 산호, 두족류, 완족류가 번성하고 방추충이 크게 번성합니다. 방추충도 바다 생물이에요. 이게 전부 다 바다에서 일어난 일. 그 다음에 육상에는 양치식물이 거대한 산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석탄층을 형성하게 되는 거죠. 파충류가 출현했는 게 여기. 페름기 말에는 거시식물까지 출현을 해요. 출현했는 거지 번성했는 건 아니다. 삼엽충, 방추충을 비롯한 해양생물종들이 90% 이상 페름기 말에 멸종합니다. 판게아 형성에 큰 영향을 주는 거죠. 해류의 뭐 방향이나 날씨, 이상기후 날씨를 많이 만들어내 버려가지고. 자, 그 다음에 중생대 넘어옵니다. 중생대는요, 대체적으로 온난했어요. 빙하기가 없었다는 게 최고의 특징. 판게아가 분리되기 시작합니다. 판게아가 분리되면 두 개의 바다가 시작돼요. 대서양과 인도양이 뜯어져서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뒤로 넘겨서 생물, 고생대 말에 생물의 대량 멸종 이후에 다양한 생물이 출현해요. 야들아, 죽어야 더 많이 나온대. 좀 죽어야 돼. 환경에 급격한 변화가 있어야지 거기에 적응했는 애들이 다양화되면서 다양한 종이 출현해요. 생물 대량 멸종 이후에 다양한 생물들이 출현을 하고 공룡을 비롯한 파충류가 크게 번성해서 파충류의 시대라고 부르죠. 트라이아스기 보도록 할게요. 두 종류에 속하는 암모나이트가 공룡을 비롯한 파충류가 번성하고 원시 포유류가 출현합니다. 번성하는 건 아니고요. 거시식물들이 번성을 하고 있죠. 자, 쥐라기에 옵니다. 육지는요, 공룡이 번성을 해서요, 종류가 엄청 더 다양해져요. 엄청 다양해져.
그다음에 시조새가 출현했고요. 얘는 잠깐 반짝했다가 없어졌어요. 그다음에 바다에는 암모나이트가 또 크게 번성하고, 그러니까 트라이아스기 level up 이런 느낌. 백악기에 가면요, 암모나이트, 공룡 등이 멸종해버리고 영장류가 등장. 영장류가 뭐냐면 원숭이과 애들이 영장류예요. 그 다음에 속씨식물이 출현합니다. 출현은 이지 번성은 아닙니다. 신생대 환경과 생물. 신생대는 66,000년 전부터 현재까지입니다. 그리고 팔레오기와 네오기 때는 좀 온난했고요. 제4기에 빙하기랑 간빙기가 엄청, 빙하기가 엄청 많았지. 빙하기가 4번이나 있었어요. 4번이나 있었어. 빙하기 사이사이를 사이간자 써서 간빙기라 그러거든. 그럼 4번의 빙하기 사이면 3번이 있는 거지, 간빙기는. 수륙 분포는 지금이랑 비슷해. 땅이랑 물의 분포가. 자, 포유류가 좀 번성해서 종도 많아지고, 그 다음에 조류도 번성했고, 속씨식물이 침엽수가 좀 번성했다. 그냥 한 개씩 보도록. 팔레오기, 네오기 전반적으로 하폐석 같은 유공충들이 번성합니다. 속씨식물이 번성으로 초원이 형성됩니다. 제4기에 들어가면 대형 포유류가 등장해요. 여러 차례 빙하기로 매모드가 멸종해버리죠. 매모드. 털 달리고 상하긴 코끼리. 덩치도 코끼리보다 훨씬 더 컸어. 그래서 보면 대규모의 멸종이, 생물 멸종이 한 총 5번 정도 있었거든. 근데 그 5번 중에서 제일 큰 멸종이 언제게? 고생대 말에 3번 멸종이에요. 이거 판게아 형성이 좀 큰 영향을 줘요. 가장 큰 규모의 대규모의 멸종이라는 거. 이것도 좀 잘 체크해 놓으세요. 자, 일단은 지구과학은 여기까지 일단 보도록 할게요.